이거 얼마 만에 만납니까 우리가?
처음이죠, 선배님. 제가 공연 때 선배님 미국에서 뵙고서는 지금 그때는 선배님 날 본 적은 없고.
그 어디 앉아 있었냐 그때?
저는 <laughs>
<laughs> 어디 중간이야 앞쪽에 어디?
뒤쪽에 앉았었어요.
아니 일어나서 춤추지 않았어요?
아, 아니요. 그냥 선배님에 다들 빠져 있어가지고 그냥 예, 나중에 끝나고서는 다들 밥 먹으러 가면서 막 선배님 정말 그때 그 최고 가수들만 왔었어요.
네네네. 아 그럼요. 대한민국 최고 가수들 왔죠.
예, 미국에 초대받는 가수들은 정말 최고들만 예, 초대를 받았었는데 그때 다들 끝나고서는 아, 선배님 최고였었다고.
아 그럼요. 예. 아, 호랑나비가 행복하자 양준일, 활기찬 솔직한 매력을 가진 양준일.
네.
아, 그 또 지금 기억나는 게 이제 여성 골프 선수인데 하와이에서 활동을 오래 했나 봐요. 그 키 큰 친구인데 그 친구 압니까?
네. 네.
그 세계적인 골프 선수.
그 여자 키 큰 거 180인 네, 누군지는 알아.
예, 예, 예. 그러니까 예.
이름은 제가 갑자기 미셸인가?
아, 미셸 위.
네, 미셸 리 맞아요?
그 친구가 이제 한국에 처음 와서 한국 연예인 누가 합니까?
네.
그러니까 예, 호랑나비요.
어,
<laughs> 네, 그거 기억나요.
네, 그러니까 선배님은 어느 정도의 수준이냐면은 호돌이 비슷한 수준이에요.
호돌이 88 올림픽 때 마스코트.
네, 88 올림픽. 네.
오. 오.
왜 정말로 왜냐하면은 이제 예를 들어 심영희 선배님은 이미지가 자꾸 바뀌잖아요.
응. 오래매.
파리 했다가 뭐 했다가 뭐 했다가 근데 선배님은 그냥 캐릭터가 딱 하나밖에 없잖아요.
그러니까 호랑나비 치면 하나지.
네, 그리고 이제 들이대 이걸로 이제 <laughs> 그 이미지로 이렇게 딱 하나로 남아 있으니까 정말 그 이미지가 강해서 그게 이제 딱 남는 거죠.
예. 네.
<laughs> 미셸리가 선배님을 기억을 하면은 그거는
아, 그러니까 다들 방송 관계자들이 다 놀랬잖아요.
어우
골프 쪽도.
네.